안녕하세요, 지민이입니다. 오늘은 여기 스매쉬로드 버그판을 까는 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스매시 로드가 있잖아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돈이 처음에 100원밖에 없는데, 뭐지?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은 끝나잖아요. 막 잡혀서. 근데 돈 버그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 돈이 막 꽉 올라요. 한번 잡혀볼게요. 그냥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어요. 왜 안 잡히지? 헐, 경찰 지원자 넘어졌어. 근데 두 개 다 누르면 후진돼요. 후진, 후진, 후진. 이렇게 아웃됐죠? 5개에서 아웃됐네요. 먼저 다 나가세요. 그리고 여기 앱에 들어가서 이것을 까세요. 이거 핵 앱 데이터라고 되어 있는 것을 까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못 뜨고, 그러면 여기 이걸 누르고 여기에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러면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돼요. 근데 좀 기다려야 돼요. 제가 다 되면은 알려드릴게요. 네, 이거 거의 한 몇 시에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꽤 지났어요. 근데 아직도 안 됐네요. 아, 진짜. 됐다! 여기 이렇게 두 개가 더 뜰 건데, 이걸 누르시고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삭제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것을 누르시고 설치를 하시면, 아니, 설치를 하고, 설치가 왜 안 돼? 됐다. 이거 여기 떠 있는 것 때문에 잘 안 되네요. 어쨌든 설치를 하고, 아, 빨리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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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돼. 제 핸드폰이 좋은 건데 설치가 느려요. 아야. 그러면 됐잖아요. 앱을 설치하였습니다. 라고 뜨면 여기 열기를 누르시고 열기 다시 들어가시잖아요.
대충 시작하세요. 대충 어디든 가세요. 그러다가 바로 확 나가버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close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뜰 겁니다. 여기서 이걸 누르시고 여기 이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뜰 건데 뭐지? 예. 여기 머니 있잖아요. 머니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를 확 누르고 지운 다음에 1, 0, 0, 0 1000원이죠? 10,000원, 10만, 100만, 1000만, 억이잖아요. 여기 세이브를 누르시면 돼요. 근데 한 개 더 올리고 하면 되네? 네. 이렇게 여기 이런 표시가 뜨면 되는 거고, 이런 표시가 뜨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뜨면은 되고 세이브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close를 누르시고 나간 다음에 다시 여기 스매시 로드를 들어가시면 뭐지? 풍동 빠바바밤. 이렇게 돼요. 이렇게. 세이브 했잖아. 야, 세이브 했잖아. 세이브 했잖아. 세이브 했잖아. 세이브 했잖아. 세이브 했잖아. 세이브 했잖아. 나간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세이브. 잠시만, 얼마야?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억인데? 될 텐데, 10억?
에이, 됐다, 이제. 이렇게 돼야 돼요. 안 그러면 아니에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제가 아까 실수를 했네요. 하차, 아흥, 자멸기 신도구만. 아, 저, 차, 차. 뒤로 가기. 야, 재밌다. 기분지. 오, 안 뒤집혔어요. 지금 돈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1,000원이잖아요. 이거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와있죠. 아하. 마음대로 뽑으세요. 뽑을 수 있습니다. 아이, 커미. 아, 쓰레기, 쓰레기. 안 좋아요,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네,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될 거예요. 아, 안 좋은 거밖에 안 나온다. 아, 안 좋은 거다. 네, 어쨌든 여기까지. 레오! 바이.